はるたくん、お祭りはいつ？
8月1日だよ。
もうすぐだね。おみこしの練習頑張ってね。
うん。
ジスちゃんはどんな浴衣が好き？
かわいい浴衣が好き。
あ、それいいね。かわいいよ。
そう？じゃあ、これにする。
うわあ、はるたくん、上手。
クリス君もかっこいい。
皆さん、おはようございます。 자, 5과의 본문 내용인데 어때요? 잘 들으셨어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나 형용사에 대해서 좀 배웠는데 선생님이 약간 좀 강조하고 싶은 게 있어서 이거를 먼저 보고 오늘 5과 나가도록 하죠. 자, 지난 시간에 뭐뭐를 좋아합니까? 이런 표현을 했는데 선생님이 가, 스키다, 가라는 조사로 여러분들 입에 좀 많이 익숙하게 해놓으세요 했죠? 보세요. 나는 딸기를 좋아합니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우리는 이렇게 목적격 조사르를 사용하죠. 그런데 일본어로는 私はイチゴを 하고 목적격 조사 오를 사용하면 올바르지 않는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私はイチゴが好きです 하고 가라는 조사를 꼭 써야 되죠. 우리는 뭐뭐를 좋아합니다 라고 해석을 해야 하지만 일본어로는 가라는 조사를 쓰는 것에 주의해야 되죠. 이와 마찬가지 유사한 표현으로 다 가를 써야 되는 나 형용사 따라 읽어보세요. 가 기라이다. 그렇죠. 뭐뭐를 싫어한다. 이것도 가를 씁니다. 가 조즈다. 뭐뭐를 잘한다. 가 해타다. 이럴 때는 전부 조사 가를 쓴다는 것에 주의해 주세요. 한 가지만 더 보고 오늘 들어가도록 할까요? 지난 시간에 우리 간단한 애니 영상 잠깐 봤는데 日本語上手ですね.
이에 마다마다 데스 라든가 그 넥타이 참 멋지네요 할 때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이렇게 칭찬을 들었을 때 어떤 약간의 사양하는 표현이라든지 너무 사양해도 이상하죠? 가볍게 감사를 한다든가 이런 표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한번 짚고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자, 보았습니다. 그럼 오늘 들어가야 하는데 오늘은 주로 날짜에 관한 것을 공부하기로 합시다. 자, 들어보세요.
1 日、2日、3日、4日、5日、6日、7日、8日、9日、10日、11日。
저 이 데스까? 자, 보세요. 선생님 이걸로 한번 더 보여주는 게 여러분들이 보기가 좋을 것 같아요. 자, 1일부터 10일까지는 일본의 고유한 표현으로 읽어요. 이렇게 츠이타치, 후츠카, 미카, 요카, 이츠카, 무이카, 나노카, 요카, 고코노카, 토카. 그죠? 이렇게 일본 고유어로 읽는데 그 외에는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숫자 있죠. 10, 주 있지. 거기다가 숫자에다가 1, 1은 일본어로 니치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주 이치 니치, 주 니니치 하고 니치를 붙여주면 되죠. 숫자에. 그런데 여러분들 주의할 게 있죠. 14일 같으면 주 요카, 그 다음에 20일은 하츠카, 24일도 니주 요카 이렇게 좀 특별하게 읽어주는 것에 주의를 하면서 다른 거는 그냥 숫자에 니치 1을 붙여줘서 읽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1日から10日まではよく覚えておいてください。いいですか? 1日부터 10일까지는 이렇게 고유어로 읽기 때문에 잘 익혀두어야겠어요. 자, 그러면은 いいですか? 자, 이런 날짜를 가지고 오늘 공부를 해야 되는데, 자, 한번 들어보도록 하세요.
1、コンサートは5月2日です。
ああ、そうですか。
2、
サッカーの試合は5月8日です。
자,
そうですか。頑張ってください。
いいですか?わかりましたか?
1、コンサートは5月2日です。
ああ、そうですか。
2、
サッカーの試合は5月8日です。
そうですか。頑張ってください。
자, いいですか? コンサートは5月2日です. 그죠? 2일, 5월 2일. 우리는 이렇게 표현하지만 일본은 이렇게 2日 해갖고 5월 이틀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5月 8日, 그죠? 4일은 짧게 느껴지게 요까 해서 초금이 들어가는데 8일은 좀 장음 우가 들어가서 요까 이렇게 긴 느낌이 들죠. 사실 박수는 똑같은데. 자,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날짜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자,
お祭りはいつですか？
4月2日と3日ですよ。
そうですか。楽しみですね。
お祭りは 축제는 언제입니까? 자, 4月 2日と 3日, 4월 2일과 3일입니다. 그렇군요. 그렇습니까? 楽しみ 하면 이건 사실 즐거움, 楽し 해서 즐겁다라는 이 형용사에서 온 명사인데 楽しみ 하면 기대되는군요 할 때 이런 표현을 쓰죠. 자, 聞いてください.
お祭りはいつですか？
4月2日と3日ですよ。
そうですか。楽しみですね。
体育祭はいつですか？
10月7日と8日ですよ。
そうですか。楽しみですね。
체육대회는 언제입니까? 그죠? 10월 7일과 8일이에요. 그런 표현이에요. 자, もう一度聞いて。
体育祭はいつですか？
10月7日と8日ですよ。
そうですか。楽しみですね。
자, いいですか?
文化祭はいつですか？
9月4日と5日ですよ。
そうですか。楽しみですね。
文化祭 문화제는 언제입니까? 9月 4日, 9월 4일과 5일입니다. 그렇습니까? 기대되는군요.
文化祭はいつですか？
9月4日と5日ですよ。
そうですか。楽しみですね。
花火大会はいつですか？
7月24日と25日ですよ。
そうですか。楽しみですね。
자, 花火大会はいつですか? 花火大会 불꽃 대회는, 불꽃놀이는 언제입니까? 이런 얘기죠. 7월 24일과 25일. 자, もう一度聞いてください。
花火大会はいつですか？
7月24日と25日ですよ。
そうですか。楽しみですね。
자, いいですか? 자, 오늘은 이렇게 날짜를 가지고 묻고 대답하는 형태를 공부했는데, 문형은 단순하지만 여러분들이 날짜에 대한 것, 특히 1日から10日まではよく覚えておいてください. 그죠? 하루부터 열흘까지는 잘 외워두고 그 나머지는 숫자에 니치를 붙여서 표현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는 이런 문형들을 가지고 본문을 공부하도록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죠. 皆さんご苦労様でした。